마르지 않는 샘. 이 시간에는 강릉소망감리교회 홍성천 목사의 설교를 전해드립니다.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로 먼저 가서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십이월은 용서의 계절이라고도 하죠. 특히 주님 오심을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의 문제로 고민해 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상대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도 용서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것이 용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어떤 경우에는 용서라는 말만 들어도 견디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용서가 안 되죠. 용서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죄책감에 힘겨워하기도 합니다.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솔직한 우리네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용서의 자리에 섰을 때에 그 누구라도 안에서부터 치밀어 오르는 분노에 당황하며 놀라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그에 져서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 어려움을 적나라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는데 내가 생각할 때 원수를 용서하는 일은 정말로 끔찍한 일이다. 용서를 요구하는 상황을 보면은 대부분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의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말이야, 성자들이나 하는 일이야. 나는 그저 평범한 신앙인일 뿐이라고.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분노가 있으십니까? 그 사람만 떠올리면 미움이 불일 듯 일어나고 저주와 증오가 솟는 경험을 하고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지금 용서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 용서를 통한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와 축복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면은 예물을 놓고 가서 먼저 그와 화목하고 난 뒤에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말씀이기도 하죠. 그럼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용서를 구하라는 겁니다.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해서 잘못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납니다. 상대방이 내게 잘못한 것을 용서해 주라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상처를 주고 내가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가 힘들게 하고 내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고통을 준 일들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놓고 가서 그들과 화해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그들에게 용서를 구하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요, 고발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가 왜 고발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내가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법정에 가기 전에 얼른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겁니다. 용서가 잘 안 되는 우리에게 용서의 책임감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용서를 받아야 하는 존재임을 먼저 알게 하시는 겁니다. 교회에서 상처 받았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상처받은 사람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상처를 주었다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면 자신이 한 일을 부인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물론 생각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상처를 준 것이라고 전혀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잘못하고 내가 불편하게 하고 내가 고통을 준 것들을 생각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생각나거든 지체하지 말고 그에게 가서 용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용서는 말이 아닙니다. 용서는 행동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읽도록 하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예물을 제단 앞에 두는 겁니다. 그리고 일어나 나가는 겁니다. 가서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로, 제사의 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에는 뭐가 갖고 싶었느냐면은 만년필입니다. 그 만년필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의 만년필이 탐나서 아무도 모르게 가져왔어요. 근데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면 친구에게 미안한 마음을 품는 것으로 끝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니죠. 친구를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으로 끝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진정으로 용서를 구한다면 미안하다고 사죄할 뿐만 아니라 만년필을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어떤 사건이나 상황을 생각나게 하십니까? 그 대상이 의외로 가까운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가족처럼 말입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었다면 미루지 말고 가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만 잘못한 게 아니라 상대방도 잘못했다며 억울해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상대방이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따지기 전에 자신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때론 상대방이 기억조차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생각나게 하셨고 용서를 구하라고 명하셨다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용서하면은 목사님들이 잘 드는 예화가 있습니다. 코리 텐붐 여사의 일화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분은 세계 그 이 차 대전 동안 수많은 유대인을 숨겨주어서 수용소에 가지 않도록 도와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나치에게 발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동생과 함께 라벤스부르크 수용소에 이제 감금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코리 여사가 수용소에서 석방되고 얼마 안 있어서 독일의 한 교회에서 이제 설교를 이제 하게 됐는데, 예배가 끝난 다음에 이 여사를 만나려고 사람들이 이제 줄을 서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한 남자가 뚜벅뚜벅 걸어 코리 여사 앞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그 남자가 누구인지 알아본 순간 이 코리 여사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코리 여사 자매가 수용돼 있던 집단 수용소에서 가장 악랄한 경비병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동생의 죽음에도 실제로 관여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코리 여사는 갑자기 구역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그 남자를 향해서 영혼을 닫아버렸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때 그 남자가 손을 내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리 텐붐 여사, 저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제가 저지른 잔인한 죄를 용서하셨다는 걸 알지만 당신에게 용서를 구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코리 여사는 두 팔이 뻣뻣하게 굳은 듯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에 코리 여사는 평생 그 순간이 가장 힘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여사는 마침내 손을 내밀어 그 남자의 손을 맞잡고 용서하였습니다. 코리 여사는 용서하는 순간 자기 몸 안에 도사리고 있던 원한과 증오가 일시에 빠져나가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서 그분에게로 흘러갔어요. 그 사람이 내게 저지른 일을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그러자 나도 자유를 얻었어요. 성도 여러분, 용서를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당시 랍비들은요, 세 번 용서하기를 가르쳤어요. 그래서 세 번씩이나 용서했다면 아주 잘한 거예요. 신앙인으로서 해야 할 기본적인 의무를 지켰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자신이 누구보다도 더 관대한 사람이란 걸 은근히 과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주님, 우리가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칭찬을 기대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그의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하라. 계산하면 몇 번이에요? 사백구십 번이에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사백구십 번까지 딱 용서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용서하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용서는 계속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한번 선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용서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용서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내 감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의지적으로 결단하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에게 가는 거예요. 내가 그를 기쁘게 용납하고 용서하는 반응을 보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감정도 따라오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뭐에 따라 좌지우지 되느냐 하면은 바로 기분이에요. 감정이에요. 내 기분이 안 되면, 감정이 나쁘면 안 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내 기분이나 감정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뭘 더 중요시 여겨요? 내 기분입니다. 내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용서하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에 동의할 수 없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당신이 아신다면 용서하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잘못은 그들이 했는데 더군다나 내게 용서를 구하지도 않는데 내가 왜 용서해야 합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고통과 상처가 쓴뿌리가 되어서 내게 독이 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상처가 고스란히 나의 분노와 노여움과 수치 가운데 독이 되어 나를 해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누구보다도 그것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용서함으로써 그 고통에서 벗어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남아프리카 대통령을 지낸 넬슨 만델라는 무려 이십칠 년 동안을 감옥에 갇혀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감옥상에서 끝내고 나올 때에 이렇게 말했어요. 자유를 얻기 위해 감방에서 걸어 나와 문을 향해 걸으면서 내 고통과 증오를 이곳에 남겨두고 가지 않으면 나는 여전히 감옥 안에 갇혀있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러니까 감옥을 떠나면서 그는 고통과 증오를 그 감옥에 남겨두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끝내는 거예요. 그 고통과 증오를 가지고 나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그 고통과 증오 때문에 감옥 생활의 연장 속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용서할 때 비로소 새로워지고 용서할 때 비로소 자유로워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회복의 첫걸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내 영혼을 위해서입니다. 용서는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용서가 저와 여러분의 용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아멘.
예수님께서 일곱 번을 일흔 번씩 용서하라고 하셨, 하시고 난 다음에 주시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죠. 어떤 말씀을 들려주셨느냐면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였습니다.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있었는데요, 갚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그를 임금이 불쌍히 여겨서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용서의 또 다른 뜻이 무엇이냐 하면은 탕감해 주는 것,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습니다. 일만 달란트는 우리 돈으로 환산할 때에 사조 이천억 정도라고 그럽니다. 뭐 이 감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백 데나리온은 어느 정도일까요? 약 칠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사조 이천억을 탕감받은 사람이 칠백만 원 빚진 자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 사람은 멱살을 잡고 빨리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고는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임금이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을 다시 잡아들이고 이렇게 책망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입니다. 결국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은 그 빚을 다 갚도록 옥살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다 들려준 뒤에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용서에 앞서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이야기하지 않고서는 용서에 대해서 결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하심은 우리가 사조 이천억 원을 탕감받은 사람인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용서 속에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백구십 번 용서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몇 번 용서하실까요? 계산으로 따지면 우리가 사백구십 번 사람을 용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몇 번 용서하실까요? 그렇게 용서하라고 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얼마나 용서하실까요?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백구십일 번만 용서하실까요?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향한 분노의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지금 용서의 시간이 되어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풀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이 닫히고 천국 가는 길이 막혀진 우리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몸을 찢고 피를 흘려 하늘과 땅의 길을 여시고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신실하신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여기까지 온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열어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열리는 축복이 우리가 서로 용서할 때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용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문이 열리는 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용서의 기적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삼십오 세에 미국 텍사스의 큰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한 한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분에게는 이제 사냥이라고 하는 특이한 취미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 그분이 이제 사냥을 나갔습니다. 멀리서 노루 한 마리를 보고 정조준을 해서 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보니까 노루가 아니었어요. 사람이 총을 맞고 즉사한 상태였습니다. 목사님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이제 내 인생은 끝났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곧 교회에 돌아와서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교회와 언론이 들끓었습니다. 결국 그 목사님은 죄책감과 좌절감을 못 이겨 담임 목사직을 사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 교인들 사이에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이제 사람 죽인 젊은 목사님을 어느 교회가 받아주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용서하지 않으면 목사님은 평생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최고의 결정을 해야 할 기회를 만났는데 이 기회에 목사님을 용서합시다.
교인들의 용서로 그분은 계속 그 교회에 남게 되었고 그 뒤부터 그분 목회의 중심 철학은 용서가 되었습니다. 그분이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 중 하나인 달라스 제일 침례교회 담임 목사로 있었고 오십사 권의 저서를 쓴 크리스엘 목사님이십니다. 어느 날 크리스엘 목사님이 집회를 끝내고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과 일일이 악수를 하던 중 한 젊은 설교자를 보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이 젊은 설교자에게 당신의 영감을 갑절이나 부어주소서. 그런데 그 젊은 설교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오늘날 기독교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새들백 교회의 담임인 릭 워렌 목사님입니다. 크리스엘 목사님은 교인들로부터 받은 용서의 은혜를 이천이 년 구십삼 세에 죽을 때까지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용서에 관해 설교할 때에는 매번 눈물을 펑펑 쏟았고요, 끊임없이 용서의 삶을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용서받았기에 평생 용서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제 그만 미워하시고 용서하십시오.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십이월은 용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용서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르지 않는 샘, 지금까지 말씀에는 강릉소망감리교회 홍성천 목사였습니다. 방송을 듣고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강릉소망감리교회 홍성천 목사 육백사십오 국에 팔백삼십사 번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칼린이에요. 요즘 가족의 모습이 참 다양해지고 있죠? 나와 다른 가족의 모습, 우리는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다양한 가족의 모습을 존중할 때 행복이 더해집니다.
오늘도 행복해요.
공익광고협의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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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익광고.